네, 지금 홈쇼핑 마감 임박이고요. 어머, 우리 어머님들 오랜만에 모임이나 동창회 이런 데 나가실 때 이렇게 스카프를 착 하고 나가시면 얼마나 예뻐 보이시겠어요.
시청자분들 중에 또 한 분이 댓글로 건의를 하나 해주셨어요. 서바이벌 패스 리뷰를 좀 해달라 하셔가지고 저는 시청자분들이 하라고 하시면 그냥 합니다. 그래서 하겠습니다. 서바이벌 패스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이 총은 지금 와, 이런 총열 부분 이런 데가 되게 고급스럽네요. 이거 이름은 펄 다이너스티, 다음에 시파이어 배낭. 미리 보기가 안 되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색깔이 이렇게 되네요. 자, 그 다음에 emote 사랑의 총알, 약간 트로트 제목 느낌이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거 스킨, 치마는 뭐 그냥 그렇네요. 네. 치마 이름은 Desert Night pencil skirt. 그리고 자켓. 오, 자켓도. 자, Desert Night 바람막이. 네, 바람막이 괜찮네요. 이건 이쁘네요. 네. 바지 택티컬 무릎 보호대 바지. 이 바지가 이게 그냥 평범한 바지 같은데요. 네. 테네브르 전투용 조끼. 네, 이렇고요. 다음이 이게 뭐야? 아, 이거, 야, 이거 잠깐만요. <laughs> 이거 템 안 보이는구나. 스카프가 안 보이실 것 같아서 다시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 네. 스카프 이거 괜찮네요. 이런 스카프는 사막 거주자 스카프인데, 이런 스카프는 제가 볼 때는 그냥 티셔츠 이런 거에다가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제가 한번.
네, 지금 홈쇼핑 마감 임박이고요. 어머, 우리 어머님들 오랜만에 모임이나 동창회 이런 데 나가실 때 이렇게 스카프를 착 하고 나가시면 얼마나 예뻐 보이시겠어요.
죄송합니다. 계속 진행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펄 다이너스티. 오, 전 이런 색조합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약간 화이트랑 골드가 이렇게 좀 약간 화이트 비율이 좀 더 많으면서 약간 골드가 살짝 살짝 포인트 들어가 있는, 아, 디자인 이뻐요. 그리고 자밀라 반바지. 자밀라 반바지. 이것도 이쁘네요. 네, 이것도 디자인 괜찮아요. 그리고 자밀라 배낭. 이것도 괜찮네요. 네, 이쁘네요. 그 다음에 카라킨 주얼. 이야, 이쁘다. 뒤에 있는 이 문양, 오, 이 문양 되게 이쁘네요. 야, 예비군 훈련할 때 이렇게만 해줘도 진짜 예비군 훈련 할만하겠. 그래도 예비군 훈련은 힘들죠. 예. 어쨌든 이뻐요.
발목 탄띠 부츠. 부츠에 탄띠가 달려있네요. 실용성은 좋아 보이지만 디자인은 글쎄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예뻐 보이진 않네요. Emote 기지개. 아, 기지개 하는 모양의 모습이죠. 네. 특별한 건 없어요. 잉크 테네브르. 이거 이쁘다. 이쁘네요. 오, 그냥 헬멧보다 훨씬 낫다 이게. 그리고 다른 슬리퍼. 네, 맞네요. 딱 말 그대로 다른 슬리퍼네요. 네. 별다른 건 없네요. 사피나 바지. 오, 이거 약간 페르시아풍의 그런 바지네요. 바지 이뻐요. 사피나 off shoulder 블라우스. 아, 이것도 이쁘네요. 오, 이것도 괜찮네요. 실제로 이런 옷을 그냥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이뻐요. 네. 그리고 보자. 카라킨 주알. 오, 이것도 예뻐요. 이 전체적으로 이런 디자인을 통일했네요. 보니까 이 되게 이뻐요. 이 뒤에는 이런 게 문양이 참 이쁘네요. 전 지금 베린이니까 게임하기 바쁜데 이런 쇼핑에 맞들리면 진짜 지름신 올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거죠. Holdout 샌들. Holdout 샌들. 그냥 샌들이네요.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약간 회색깔의 샌들입니다. 그 다음 emote 슈퍼스타. 네, 그렇고요. 그리고 Sunkissed 반바지. 주스의 사랑은 아무 상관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뭐야? 시나트라 페도라. 페도라. 자밀라 스웨터. 이것도 예쁘네요. 예쁘네요. 그 다음에 게코 부메랑. 이 게코 부메랑 이게 좋아요. 이쁘네요. 문양도 이쁘고. 헤라클레스 샌들. 오, 진짜 헤라클레스가 신었을 것 같은 그런 샌들이죠. 뭐야? 패스워커 선글라스. 괜찮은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예. <laughs> 뭐 어쨌든 사람마다 좋아하는 스타일은 다 다르니까. 자, 그 다음 랩처 스쿼드 배낭. 이거는 약간 이쪽 재질이 보니까 카본, 예, 카본 재질 느낌이 좀 나네요. 고급스러워요. 약간 카본이 들어가면 좀 고급스러워 보여요. 스포티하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오, 뭐야, 캣스크래치 헬멧. 캣스크래치 헬멧. 약간 좀 전대물 느낌 많이 나네요. 왠지 출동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자, 그리고 캣스크래치 모터사이클. 이게 같은 세트인가 봐요. 저 헬멧이랑 캣스크래치 모터사이클. 이쁘네요. 이거 얼굴 있네요. 여성 얼굴. 이뻐요. 네, 좋아요. 이쁘다. 좋아요.
그리고 테네브르 운동화. 테네브르 운동화. 그냥 뭐 그럭저럭이네요. 강시. 야야야. 그냥 이렇게. 이거 뭐야? 패스워커 사막 튜닝. 오, 이거 이쁘다. 야, 이거 이쁘다. 오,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이 스타킹이랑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네, 오, 이쁘다. 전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패스워커 사막 튜닝. 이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이건 좀 탐이 나네요. 이뻐요. 자, 그 다음 바디 드랍. 멋있다기보다 약간 좀 귀여운 맛이 있네요. 예. 약간 색감 같은 것도 그렇고 약간 귀여운 맛이 있는 그런 총입니다. 이뻐요. 바지. 기능성 오퍼레이터 바지. 그냥 뭐 그래요. 예. emote 이 정도쯤이야. 이건 약간 상대방 도발용으로 쓰기 좋겠네요. 그 다음 휴양지 셔츠. 그래요. 네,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어쨌든 자, 카우보이 권총지. 그냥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아요. 네. 우지 펄 다이너스티 한번. 우와, 이쁘다. 와, 진짜 <laughs> 고급스럽다. 이렇게 이런 색깔 조합도 되게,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지금은 약간 화이트는 아닌데 약간 실버랑 골드의 조합이긴 한데 화이트랑 골드 조합만큼이나 이것도 고급스럽네요. 여기는 화이트가 들어갔고요. 실버랑 골드 조합이 좋아요. 이뻐요. 자, 그 다음 바디 드랍. 이것도 아까 그 바디 드랍이랑 일단 디자인은 비슷해요. 예, 디자인 비슷하고 전체적으로 약간 귀여운 느낌의 그런 디자인이네요. 그 다음 emote. 예, 스트레칭, 말 그대로 스트레칭 하고 있죠. 예, 좋아요. 자, 그 다음 아치무늬 태극권 도복 셔츠. 예, 이름은 되게 긴데 태극권 도복 셔츠 나쁘진 않는데 괜찮네요. 그리고 헤어스타일 15. 이쁘네요. 근데 약간 제 스타일은 아닌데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 다음 부츠, 랩처 스쿼드 부츠. 랩처 스쿼드 부츠. 그냥 뭐 약간 군대에서 신었던 전투화랑 되게 비슷하죠. 예. 저걸 보니까 갑자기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면서 빨리 넘어갈게요. 근데 뭐 안 좋은 기억보다도 좋은 기억이 더 많아요. 예. 군대는 좋은 기억도 많습니다. 좋은데요. 아, 좋은 가볼 만한 곳이에요. 예. 군대는 가볼 만한 곳입니다. 좋습니다. 예. 좋은 기억이 더 많아요. 다음 카라킨 주얼. 카라킨 주얼. 이것도 아까 그 카라킨 세트 문양인 것 같아요. 색 조합을 참 잘 짰다. 이 옥색이랑 베이지랑 이게 조합이 되게 잘 맞네요. 그리고 오, 이거 뭐야? 랩처 스쿼드 헬멧. 멋있다. 멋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런 거는 다른 옷이랑 조합만 잘 된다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비슷한 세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한번 볼게요. 자, 최고의 예의 emote. 어우, 절을 하네요. <laughs> 아, 뭐야. 아. 자, 랩처 스쿼드 택티컬 바지. 아, 얘가 랩처 스쿼드였잖아요. 이게 세트인가 보다. 그죠? 이거랑 쟤랑 세트군요. 바지랑. 윗옷도 있겠다 그러면. 그쵸? 일단 이게 바지고요. 랩처 스쿼드 택티컬 바지. 그 다음 랩처 스쿼드 장갑. 아까 랩처 스쿼드 세트. 그 다음 랩처 스쿼드 택티컬 조끼. 이렇게 되면 이 세트가 완성되네요. 이 조끼에 장갑에 이렇게 바지에 헬멧까지. 그러면 세트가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핫드랍. 약간 귀여운 느낌이에요. 멋있는 느낌보다는 살짝 귀여운 느낌. 괜찮아요. 그 다음 5 알람 바지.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시겠지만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핫드랍. 역시 아까 그 핫드랍하고 디자인은 비슷해요. 이쁘긴 다 이뻐요, 사실. 예. 자, 그 다음 emote. 오, 좋아요. 오, 좋습니다. 오, 춤 잘 추는데요? 그렇지. 아, 이 춤 좋다. 야, 멋있어요. 멋있어요. 자, 그 다음 무릎 보호대 유틸리티 바지. 말 그대로 무릎 보호대가 있는 바지네요. 그리고 서펜트 선글라스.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낚시 모자. 일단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겠죠. 자, 그 다음 서펜트 맨투맨. 오, 이것도 이쁘네요. 네, 이건 이뻐요. 화이트에 약간 골드 문양, 골드에 살짝 살짝 포인트 들어간 거. 너무 골드가 많아도 약간 촌스러운데 적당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이뻐요. 홀드아웃 배낭. 예, 그래요. 그리고 테네브르 AK네요. 오, 이거는 이렇게 막, 오, 되게, 저는 오히려 이런 스타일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막 백전노장의 총 같은 느낌이잖아요. 막 이렇게 막 칭칭칭 감아가지고 막 여기 피도 막 있고, 오, 여기 또 뭐라고 있는 거야? 아, 테네브르? 테네브르? 이 헝겊 같은 걸 막 칭칭칭 감겨있고 막, 야, 멋있다. 지금까지 시청자분의 의견으로 긴급 편성된 서바이버 패스 6 강탈 스킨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재미있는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